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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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아들, 나의 딸아, 안심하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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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나의 평안을 주노라. 세상과는 다른 평안, 두려워 말라. 샬롬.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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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사랑, 나의 이스라엘, 안심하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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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날 보냄 같이 나도 널 보내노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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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사랑, 나의 이스라엘, 안심하라. 샬롬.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로마서 십육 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어, 오늘 우리 칠월 십육일입니다. 어, 칠월 십육일 화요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렘넌트의 산업 준비입니다. 렘넌트의 산업 준비. 그리고, 어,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받은 우리 강단의 말씀의, 어, 제목은 평안을 누리게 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평안을 누리게 하시는 그리스도. 세상에서 얻는, 어, 평안과 기쁨과 행복, 어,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어, 기쁨, 행복 분명히, 어, 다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어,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주는 것은 뭐와 같지 않다는 거죠. 어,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어, 차원이 다른 평안을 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성도는 그걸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평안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성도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 천국을 누리는 것이죠. 그것을, 그것이 있으면 어떤 상황과 환경 그리고 어려움에도 이겨낼 수 있는 에너지와 그 힘이 주님 주시는 평안함인 겁니다. 만약에 그걸 누리는 비밀과 힘이 없으면 성도고 주의 종이고 중직이고 상관없이 신앙생활을 하기가 너무나 힘이 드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종교생활을 끊임없이 계속하는 거죠. 결국 생명 없는 종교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 평안함을 누리시고 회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평안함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모든 것이 감사로 바뀌고 <clears throat> 그리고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그 힘이 그 안에 있는 거죠. 예수님이 왜 평안을 주실까요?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평강의 왕. 이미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거죠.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clears throat> 이사야가 이렇게 예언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라고 했어요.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라고 했어요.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그리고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주님이 오실 때는 어, 우리에게 평안을 끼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평강의 왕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부활하신 이후에도 어, 예수님은 어, 제자들에게 나타났을 때 음, 하신 말씀이 어, 평안하뇨? 라고 물어보신 거죠. 이 평안은 우리가 그냥 어, 편안한 생활을 한다 그 개념이 아닙니다. 어, 예수님은 우리 보고 너 편안히 살아라 라고 하신 적이 없으시죠. 어, 이렇게 안주하고 편안하고 어, 그런 얘기가 아닌 겁니다. 어, 편안하게 살아라가 하지 않으시고 어, 평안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평안하라. 저도 어, 이 평안을 어, 받았을 때와 그리고 어, 평안을 받기 전하고는 확연한 차이가 제 신앙에도 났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성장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교회 문화가 익숙하고 당연한 문화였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이렇게 내 기준에서 이렇게 내 마음대로 된 것, 어, 그리고 어, 내 기분에 좋은 것, 그리고 새로운 물건이 이렇게 생겼을 때 기분 좋은 것, 어, 그게 끝이었어요. 그러니까 있으면 뭐 기분 좋고, 근데 그것이 어, 며칠을 못 갑니다. 길면 일 주에서 이 주 그냥 기분 좋은 거죠. 며칠 못 가고 또 하루도 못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나에게 평안함을 주셨을 때는 제 삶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평안이었거든요.
저는 그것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사건과 그 평안함을 받았을 때 그 영적인 상태 잊을 수가 없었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평안과 행복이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때 이제 평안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 거죠. 그 주님, 하나님도 이렇게 말씀, 하나님, 목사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평안을 주시고 누리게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다고 이게 누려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노력한다고 이 평안을 얻는 것도 아니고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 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 예, 우리는 어, 이 평안을 우리는 회복하고 누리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주님 어, 바라보고 살아갈 때 우리는 순간순간 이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염려되고 근심되고 걱정되는 일도 있을 때도 우리가 그냥 그 가운데 계속 빠져 있으면 평안을 누릴 수가 없지만, 저는 그렇더라고요. 마음이 불안하고 마음이 초조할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걱정이 생기고 염려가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어, 이렇게 지그시 눈을 감고 하나님 바라보면, 주님 바라보면, 그리고 기도를 시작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라는 것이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어, 여러분도 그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불안하지 마시고 마음에 근심하지 마시고 주님 안에 있으면 됩니다. 주님 바라보면 되고 주님 안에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생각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이. 그러면 되는 거잖아요. 내 마음의 평안함으로, 평강으로 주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예, 여러분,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가 내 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어, 세상을 의지하지 마시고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지 마시고 문제가 염려가 있다면 기도의 자리로 가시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바래요. 오늘 우리 말씀을 상고하면 바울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다 라고 했죠. 영세전 감추어진 것이 지금 나타나신 바 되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세 무궁하도록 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우리는 어, 앞으로의 어, 어떤 우리가 방향으로 또 우리 렘넌트들이 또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까요? 세 가지를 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치유 경제예요. 앞으로의 경제는 치유 경제로 갑니다. 그 말은 치유 쪽으로 어, 경제가 몰린다라는 거죠. 어, 다른 쪽이 아니라 치유 쪽으로 경제가 간다. 그래서 생명공학 쪽이 대세를 이룰 것이 앞으로의 어, 경제 방향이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렘넌트는 생명공학을 통한 치유 모임 시작해야 되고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해야 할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병원과 산업체, 학교가 연결될 것이고 이미 좀 그렇게 되고 있는 어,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공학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실제 우리도 치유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육신적인 치유뿐만 아니라 정신, 마음, 영적인 치유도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병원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육신적 치유겠지만 어, 실제 사람들은 육신적 질병뿐 아니라 정신적으로 그리고 마음에 그리고 영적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는 우리는 복음의 내용과 능력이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경제입니다. 비대면 경제인데 앞으로 거의 모든 경제가 온라인 그리고 에이아이로 연결될 것입니다. 그리고 공중권세를 사단이 잡고 있기 때문에 완전 유니버스식으로 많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도 알고 준비해야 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네피림 경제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한 거죠. 네피림 경제가 이미 일어났지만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네피림 경제가 계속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는 복음 경제를 준비해야 되는 거죠. 네피림 경제는 주로 음식과 어, 체육 쪽으로 이미 파고 들었습니다. 주로 음악과 네, 체육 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그 헬로윈데이도 특별한 문화를 만들어서 파고 들어간 거죠. 그래서 렘넌트들은 금토일 시대에 어떤 문화를 만들어야 하는지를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이런 부분을 알고 어, 앞으로의 그런 시대, 세계의 방향은 이런 쪽으로 가는 것이 전문가들의 어, 이미 어, 본 내용들인 겁니다. 그럼 우리가 시대에 뒤처지지 않아야 되고 어, 준비하는 부분을 우리도 준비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어, 찬양을 어, 들으셔도 되고 찬양을 부르셔도 되고 그리고 성경을 읽으셔도 되고 그리고 강단 말씀을 정리하셔도 되고 어, 뭔, 뭔가가 주님 안에 연결되어 있을 때, 주를 바라볼 때 어, 그 평안함 속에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어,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세상적 가운데 젖어들고 어, 녹아내려져 있을 때는 평안을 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그 영적인 원리를 이해하시고 어, 말씀 속에, 기도 속에, 찬양과 은혜 속에, 그리고 전도 속에 여러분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 예수생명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이 평안함이 누려지고 주님의 평안이 전달되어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혼자 근심하고 염려하고 걱정하지 않고 정말로 기도할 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생각 마음을 지켜주신다 하셨사오니 우리가 기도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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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아들, 나의 딸아, 안심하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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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나의 평안을 주노라. 세상과는 다른 평안, 두려워 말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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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사랑, 나의 이스라엘, 안심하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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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날 보냄 같이 나도 널 보내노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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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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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사랑, 나의 이스라엘, 안심하라. 샬롬.